K-조선이 이백오십억 불 수출을 기록하고 전 세계 엘엔지선의 사분의 삼을 건조하였습니다. 조선 해양 플랜트 분야 인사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이십이 회 조선해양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. 이날 행사에서 조선 해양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총 서른여섯 명이 정부 표창을 받았습니다. 문신학 일 차관은 축사를 통해 과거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경쟁력을 키워온 K-조선이 최근 칠 년 만에 역대 최고치인 이백오십억 불 수출을 기록하고 전 세계 엘엔지선의 사분의 삼을 건조하는 등 우리 제조업의 대표주자로 다시 자리매김한 것에 대해 깊은 감사를 전하였습니다. 정부는 작년보다 오십 퍼센트 늘어난 이천사백억 원 규모의 지원 예산을 편성하였으며 글로벌 친환경 디지털 패러다임 변화에 발맞춘 암모니아, 수소, 전기 추진, 자율 운항 선박 등 넥스트 엘엔지선 먹거리 확보 전략을 연말까지 마련하는 등 우리 조선업계의 미래를 향한 도전을 지속적으로 뒷받침해 갈 것입니다.